자, 오늘도 알리 역대급으로 큰 봉지가 왔습니다. 내가 이걸 진짜 얼마나 목 빠지게 기다렸는지, 배송이 언제 오나, 뭐 운송장이 언제 뭐 어쩌고 저쩌고로 얼마나 기다렸는지. 이번에는 그래도 일주일 넘게 기다린 것 같은데? 제일 큰 것부터 뜯어볼게요. 가방을 다시 안 사기로 다짐을 했는데 이게 마지막이에요. 진짜 라스트. 진짜 마지막. 진짜 이제 더 이상 나는 가방이라는 걸 모른다고 살 거예요. 왜냐면 이건 이번에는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이런 거 아니고 백팩이거든요. 백팩. 프린팅이 <laughs> 약간 짜치긴 하는데 뭐 이 정도는 이해를 해준다 치고, 짠! 요렇게 백팩이고요. 나름 요런 벨트, 요 프린팅만 빼면은 되게 괜찮아요. 프린팅만 빼면 괜찮아. 퀄리티가 좋은 게 여기 똑똑 떼서 수납 공간이 많아요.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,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, 요 앞에도 수납할 수 있고, 요 뒤편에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, 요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대박인 거, 이렇게 귀여운 토끼 키링을 같이 준다고요. 안녕. 짜잔! 요렇게. 앞모습은 요런 느낌이고요. 괜찮죠? 어머, 괜찮은데? 마음에 들었어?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은 소비다. 넥스트. 요걸 뜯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내가 분명 잠바를 하나 시켰는데 왜 이렇게 온 게 다 조그만하지? 와, 이게 잠바다. 여기에 잠바가 들어가 있다고요? 따란! 디테일 미쳤다리! 소재랑 디테일이랑 완전 다 엄청 좋아요. 미쳤다. 이거 입어볼게요. 자크도 뭔가 싼 티가 안 나는데? 이거 뭐야? 안에 이렇게 속까지 완벽해요. 와, 이거를 10,000원대에 샀다고? Oh my god. 여기서 자크가 있어요. 와. 이거 크롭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나와서 배가 나온 것처럼 보이는데 배 나온 거 아니에요? 크롭티. 너무 예쁘고 짱짱해요. 소재가 진짜 짱짱하고 튼튼하고 뭐 박음질 하나 어디 잘못된 데도 없고, 오늘 거 다 망해도 이거는 하나는 건졌다는 거에 너무 대박이다. 하지만 망하면 안 되지. 이거 진짜 너무 괜찮은데요? 요즘 겉옷 좀 필요했는데 이걸로 딱 하면 되겠다. 다음! 내가 제일 기대하는 시간. 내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다들 모를 거야. 왜냐면 내가 말을 안 했으니까. 이렇게! 아! 징그러. 귀여울 것 같아서 샀는데 좀 징그러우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것은 바로 제 케이스입니다. <laughs> 짜란! 팔이랑 다리가 이렇게 달려있고요. 네, 요렇게 입이 이렇게 눈이 요렇게 있는 이런 털복숭이 케이스를 샀고요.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케이스 착용을 못 해보는데 요런 느낌. 너무 귀엽다 이거. 얘 이름은 밍밍. 다음 케이스. 나 마음에 들어. 나는 스펀지밥이야. 짜잔! 스펀지밥 케이스. 이거는 실리콘 케이스고요. 너무 마음에 든다요. I like it. 미친 것 같은 얼굴 상태로 시작하는 하울, 알리 하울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짜란! 엄청 무겁거든요? 기대가 되는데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입니다. 아주 제 퍼스널 컬러에 똑딱구리 맞는 아주 그런 티인데요. 재질 좋은데? 요렇게 입는 맨투맨! 여기 요렇게 시보리가 돼 있고요. 오, 시보리 짱짱하고 좋아요. 옆에는 약간 골지 느낌으로 요렇게 돼 있는. 근데 생각보다 얇다. 이 옆에 요 밑에 이렇게 줄일 수 있도록 요렇게 돼 있어요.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길게 입을 때는 이렇게 내려서 입고, 오늘은 좀 올리고 싶은데 싶은 날에는 요렇게 이렇게 졸여가지고 이렇게. 괜찮은데요? 색깔이 제 퍼스널 컬러예요. 저 봄 라이트랑 여름 라이트거든요. 진짜 좋아하고 잘 어울려요. 다음. 짜잔! 스웨터를 샀는데요. 너무 귀엽다. 루돌프 사슴코는 스마일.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? 이거 17,000원 주고 샀나? 진짜 도톰하고요. 마감 너무 좋고요. 진짜 보들보들하고 약간 앙고라 플러스 스웨터 느낌? 아, 좀 비켜봐. 좀 비켜봐. 비켜봐. <laughs> 한번 입어볼게요. 되게 보들보들하고 주머니도 낭낭하게 크게 이렇게 들어있고요. 뒤에는 스마일. 난 합리적인 소비를 <laughs> 잘하는 것 같아. I like it. 최소 35,000원 아니냐고 이거. 미친 거 아니냐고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쌩얼이 너무 심각해가지고 선글라스를 꼈고요. 네, 이건 지금 잠깐 주민센터에 다녀오느라 옷을 잠깐 입었는데 그 사이에 택배가 와있네요. 청자켓입니다. 요런 색깔 청자켓을 하나 샀고요. 오, 괜찮은데요? 이거는 3X 라지예요. 3X large 사길 잘했죠? 그냥 X large 샀으면 좀 작을 뻔했어. 귀여운 흰동이 잠옷 나옵니다. 아니, 붙임머리가 이번에 좀 잘 안 됐어. 그래서 얘네가 목 부분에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이렇게 잠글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있고요. 자크가 이렇게, 아이고, 안 내려가는 줄 알고 놀랬잖아요. 어머. 벨 뻔. 아따가! 피는 안 나네. 오, 3X large 하길 잘했는데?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두꺼운 재질은 아니에요. 청남방과 청자켓 어느 그 사이에 약간 그런 느낌인데 지금 이렇게 딱 좋아. 요즘 입을 옷 없었는데 뒤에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나염 이렇게 있고요. 나염. 트와이스 나연. <laughs> 네, 마음에 들고요. 옷 소매는요, 이렇게 생겼어요. 괜찮죠? 생각해보니까 옷 쇼핑은 항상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제 안목이 괜찮은 건지 알리가 괜찮은 건지 그거는 앞으로도 계속 두고 보시죠. 택배가 도착하고야 말았습니다. 그래서 뜯어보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니까 자꾸 옷이 필요해가지고 옷을 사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, 둘? 세 개 와야 되는데 저기 두 개 들어있나? 어머, 생각보다 짧아. 짜잔, 요런 치마 바지 형태의 데님 스커트고요. 이 안에 열면은 바지. 뭐야 이거? <laughs> 제가 남자도 아니고 이 가운데가 왜 뚫려 있는 거예요 이거? 이거 왜 뚫려 있는 거예요? 일단 사이즈가 맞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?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퀄리티는 그냥 일반 쇼핑몰이랑 똑같아요. 아니 여러분, 사이즈는 맞거든요? 여기 구멍이 안 뚫려 있어가지고 이거 구멍을 뚫어서 입어야 되나봐요. 제가 키가 있다 보니까 너무 짧아요. 너무 짧죠? 생각한 건 한 이 정도 길이었는데 이 정도여가지고 이거는 제품 자체는 괜찮은데 당근에 팔아야 될 것 같아. 아, 너무 아쉬워요. 짜잔! 이 친구들이 아직도 내 오늘 걸어야 돼. 조졌네 이거! 아니 노란색 시켰는데 무슨 황토색이 왔어요. 노란색 시켰는데 이거 뭔 색이야 이게. 아, 근데 질은 되게 좋네.
입어야겠다. <laughs> 복슬복슬한 게 이거 되게 좋다. 생각보다 질이 좋은데? 내가 생각한 느낌보다 훨씬 퀄리티가 업그레이드 돼 있어. 팔 길이는 약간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귀엽죠? 괜찮죠? 색깔은 마음에 안 들지만 두툼하고요. 까슬까슬한 게 아니고 되게 맨질맨질 보슬보슬 몰랑몰랑 보슬보슬 약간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단추가 약간 주황색인 게 약간 킹받기는 하는데 내가 퀄리티 괜찮아서 참는다. 어? 참는다고 내가. 안녕. 원래 제가 영상을 안 찍을라 했어요. 왜냐면 방금 나가가지고 당근 거래하는데 퇴짜 맞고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이 기분으로 도저히 영상을 찍을 수 없다 약간 이런 그런 거예요. 찍을게요. 마음을 곱게 써야지. <laughs> 그 사람이 쓰레기같이 행동한다고 해서 저까지 쓰레기가 될 순 없잖아요. 저는 넓은 아량으로 긍정적인 파워를 이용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이제 택배를 까보도록 할 건데요. Hello Kitty 백입니다. 이런 느낌. 겨울에 매기 너무 좋지 않을까요? 여기 단추가 이렇게 진주 디테일로 돼 있는데 이 진주에 이렇게 큐빅도 달려있어요. 요 안에 이렇게 쏙 지퍼 있고 여기 뭐가 이렇게 달려있어요. 약간 동전 지갑용으로 사용하는 것 같은데 쿠션감도 있고 꽤 괜찮아요. 멋진데? So cute, yeah. 아. 근데 저 이거 버릴 뻔했거든요? 막 이렇게 구기고 있는데 뭔가 촉감이 느껴졌어. 이걸 보내주셨어요. 배지거든요? 해피. 오늘 그런 일이 있었지만 해피하게 행동하고 해피하게 생각하라는 알리의 큰 그림. 해피.